쏭쏭 작을 거고 이렇게 꾹꾹 눌러줄 거예요. 이렇게 꾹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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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고 걸어주고 좀 더 이렇게 눌러줄 건데요. 저 다각기도 만들어야 돼가지고 이쪽으로 꾹꾹 혼자 만들 건 아닙니다. 이렇게 꾹꾹 꾹꾹 이번 이거를 물고기를 두 개를 만들어가지고 이번에 이걸로 섞어 보겠습니다. 자, 열어서 이번에도 한 개씩 한 개씩 예쁘지 않나요? 물고기. 더 꾸미고 칠 때는 꾸미고 싶은 아이에겐 더 꾸미게 해줘야 돼요. 다 만들었습니다. 이제 더 다시 했네요. 했고 이제 빼보겠습니다. 잘 됐네요. 그 주미를 이렇게 마무리를 끊어 주세요. 마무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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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무리 해주세요.
이쪽에서 이렇게 저는 이렇게 했습니다. 얘도 슬슬 꺼내봤습니다. 다 말랐는데 물고기가 문제예요. 이걸 먼저 해가지고 간장 좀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건 섞어가지고 이것처럼 한 색깔로 할게요. 미안한데 올리게 해서 미안합니다. 그래도 멋지지 않아요? 이것들은 성공을 다 했잖아요. 시간이 되긴 위해선 엄청 오래 걸릴 건데요. 제 초록색을 또 이렇게 꾹꾹꾹꾹꾹꾹 두 개의 뼈다귀, 두 개의 뼈다귀, 두 개의 뼈다귀, 뼈대기, 뼈대기, 뼈대기. 네요. 이 돌문을 예. 이렇게 섞으면 엄마는 좋지 않아요. 모르죠? 또 얘들 맞네, 맞아. 이걸 어떻게 반반 됐죠? 저는 이거밖에 기억이 안 나요. 그래도 이게 잘 됐으니까, 잘 되게 할 수 있으니까 우리가. 그렇죠? 이렇게 완성! 예, 팀대로 이렇게 해줄 거예요. 으쌰, 으쌰, 다리를 빼네요. 뺐더니 이게 남았네요. 그래도 잘 됐네요.
새로 완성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 좋아요 꾹꾹 많이 눌러주세요. 그리고 구독도 꾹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.